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RC 동영상 만들기 프로그램으로 예쁜 꽃들을 추가하고 배경음악을 삽입하여 동영상을 만들어 실버컴누리 네이버 카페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습 자료를 저장하기 위해서 인터넷을 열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엣지 브라우저를 더블 클릭해서 엽니다. 인터넷이 열리고 네이버가 나오면 네이버에서 실버컴누리 네이버 카페로 갈 겁니다. 즐겨찾기 모음에 실버컴누리 네이버 카페를 클릭해서 갑니다. 실버컴누리 네이버 카페가 나오면 동영상 강의의 기초반 자료실입니다. 기초반 자료실의 기초반 실습자료 2입니다. 실습자료 2에 가면 그래서 화면을 밑으로 좀 내리면 28강 실습자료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사진들이 있습니다. 이 사진이 12장이 있는데 이 사진을 다 저장할 겁니다. 여기에서 맨 위에 있는 사진에서 마우스 오른쪽, 두 번째 로우 이미지 저장, 로컬 디스크 C에 까리따스 폴더에 동영상이란 폴더를 새로 만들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여기에 새 폴더입니다. 새 폴더. 이렇게 새 폴더라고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파랗게 블럭이 잡혀 있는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동영상이라고 씁니다. 그리고 빈 여백을 이렇게 클릭합니다. 그러면 동영상이라는 폴더를 더블 클릭해서 엽니다. 그리고 저장을 누릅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사진입니다. 두 번째 사진에서 마우스 오른쪽 로우 이미지 저장. 그러면 이번에는 컴퓨터가 알아서 로컬 디스크 C의 까리따스 폴더에 동영상이라는 폴더가 이렇게 열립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그냥 여기서는 저장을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진입니다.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로우 이미지 저장, 저장. 그 다음에 앞으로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쭉 사진들은 똑같은 방법으로 동영상 폴더에 저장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진을 다 저장하고 나면 그 밑에 음악 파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음악 파일도 저장을 할 겁니다. 여기서 여기에 다운로드입니다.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내 컴퓨터 저장, 그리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그 다음에 까리따스 폴더에 동영상 폴더가 이렇게 아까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여기 동영상 폴더가 열려 있을 때 여기서 저장을 누르면 됩니다. 이상 실습 파일을 다 저장했습니다. 인터넷을 닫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RC 동영상 만들기 바로가기 아이콘을 더블 클릭해서 엽니다. 그 다음에 이와 같은 것이 뜨면 여기서 X를 눌러서 이걸 닫습니다. 이것은 사진을 가지고 동영상을 만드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실버커뮤니티 네이버 카페에서 꽃 사진을 저장해 놨습니다. 그래서 꽃 사진을 가지고 여기서 이제 동영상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먼저 여기에 사진 추가합니다. 로컬 디스크 C에 까리따스 폴더에 동영상 폴더입니다. 동영상 폴더에 거기에 사진을 저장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들을 모두 선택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사진을 어떻게 하시냐면 컨트롤 A를 누르면 컨트롤 A를 하면 이렇게 모두 선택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열기를 누릅니다. 사진이 어디에 나타나냐면 여기가 타임라인입니다. 타임라인. 타임라인에 이렇게 사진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 사진을 가지고 동영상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동영상은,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화면 비율이 16대 9로 만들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거의 모든 텔레비전이나 컴퓨터 모니터나 이런 것들이 16대 9입니다. 그래서 16대 9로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전체 사진의 위치는 그냥 맞춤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동과 확대 축소하고 여백의 사진 넣기는 여기는 그대로 체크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음악을 넣을 겁니다. 그래서 배경음악도 어르신들 실버커뮤니티 네이버 카페에서 저장을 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배경음악을 넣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배경음악 추가합니다. 추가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로컬 디스크 C에 까리따스 폴더에 동영상 폴더에 가면 음악이 두두두두라는 음악이 있습니다. 이 음악을 선택해서 열기를 합니다. 그래서 음악을 넣습니다. 그런데 사진이 12장이고 음악은 아마 2분이나 한 3분 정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사진 한 장 여기에 재생 시간이 음악을 음악의 길이에다가 여기에 음악 재생 시간에다가 요 사진을 요렇게 요 사진을 균등하게 맞춘 겁니다. 그러면 한 장당 8초가 됩니다. 그런데 8초는 너무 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 재생 시간을 3초로 할 거면 3초, 3초, 여기 재생 시간을 3초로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3초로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음악이 동영상이 끝나는 시점에 음악도 이제 이렇게 딱 끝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오프닝과 엔딩인데 이 동영상의 맨 앞에다가 제목을 넣을 겁니다. 제목이 바로 이게 뭐냐면 오프닝입니다. 오프닝. 그래서 여기를 오프닝을 어떻게 해야 하냐면 여기를 꽃들의 향연이라고 쓸 겁니다. 꽃들의 향연이라고 씁니다. 그냥 제목만 꽃들의 향연이라고 쓰겠습니다. 그 다음 엔딩은 이 동영상이 끝나는 데입니다. 맨 끝나는 데에다 뭐라고 쓸 거냐면 여기다는 엔딩은 여기다가 감사합니다라고 쓸 겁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밑에다가 이렇게 하고 끝이라고 쓸 겁니다. 끝. 이렇게 씁니다. 여기는 꽃들의 향연이고요. 그 다음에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대시 끝 이렇게 씁니다. 끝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다 쓰셨으면 여기에 적용을 누릅니다. 적용. 그러면 얘가 요렇게 들어오고요. 얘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얘가 엔딩으로 이렇게 끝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번 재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동영상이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이것은 간편 만들기로 해서 간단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상세 꾸미기라고 있는데 상세 꾸미기를 이용을 하게 되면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시간 있을 때 한번 상세 꾸미기를 이용해서도 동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이제 바꿔요. 이대로 만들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 이제 파일의 이름입니다. 파일의 이름을 여기다가 꽃들의 향연이라고 씁니다. 위치는 어디다 저장하게 되냐면 여기서 변경하기를 누릅니다. 로컬 디스크 C에 까리따스 폴더에 동영상 폴더가 있습니다. 동영상 폴더를 더블 클릭해서 열고 여기다가 얘를 꽃들의 향연 mp4라고 해서 얘를 저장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용도는 PC와 TV용으로 할 겁니다. 그 다음에 해상도는 이 해상도를 이렇게 눌러 보겠습니다. 해상도는 여기서 고해상도 HD입니다. 고해상도 HD라고 품질은 고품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또 RC 워터마크를 쓸 거냐고 물어봅니다. 여기서 워터마크를 RC라고 되어 있는 것이 안 들어가는 게 좋으니까 여기서 얘를 이렇게 체크 해제하고 만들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얘가 동영상이 이제 만들어집니다. 동영상이 저장됐습니다. 그러면 이 동영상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동영상 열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동영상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얘를 닫고요. 그 다음에 얘도 닫고 얘도 닫겠습니다. 종료합니다 하면 예 합니다. 그리고 이 만든 동영상을 실버컴누리 네이버 카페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인터넷을 엽니다. 인터넷이 열리고 네이버가 나오면 네이버에 로그인을 해야 합니다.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쓰고 로그인합니다.
여기 카페를 누릅니다. 카페에 실버 컴누리로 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까리따스의 기초반 게시판으로 간다겠습니다. 기초반 게시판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카페 글쓰기입니다. 제목을 꽃들의 향연이라고 씁니다. 꽃들의 향연. 그 다음에 여기서는 동영상입니다. 동영상을 클릭합니다. 동영상 추가를 클릭합니다. 로컬 디스크 C에 까리따스 폴더에 동영상 폴더입니다. 예, 꽃들의 향연이 있습니다. 꽃들의 향연을 선택하고 열기를 합니다. 여기서 동영상을 올릴 때 맨 처음에 나타나는 대표 이미지를 이렇게 꽃들의 향연으로 할 건지, 그렇지 않으면 여기에 있는 꽃들로 할 건지 이걸 묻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그냥 그대로 그냥 두겠습니다. 두고 나머지는 그대로 두고 여기서 완료를 누릅니다. 완료. 등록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실버꿈누리 카페 이렇게 동영상이 이렇게 등록이 됩니다. 인터넷을 닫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도 닫겠습니다. 지금까지 RC 동영상 만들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예쁜 꽃 사진을 가지고 동영상을 만들어서 실버컴누리 네이버 카페에 올려보았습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